WHO 그리고 UN 총회에서 비만 관련 내용을 다루질 않아요. 아니, 다루는 부분이 있기는 하나 그게 특히 대사질환, 혈압, 당뇨, 고지혈증 이런 거에 사실 가장 기반이 비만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그 위쪽 부분의 질환들을 주로 다룬단 말이죠. 그래서 이게 단순히 그 말씀드렸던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의 비만 권익 단체들이 하나의 메시지를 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. 그리고 그 메시지가 무엇이 될 것인가에 대한 토론을 저희가 했어요. 사실 제가 처음에 유튜브 채널을 하게 된 것도 같은 이야기를 하는 의사들이 많을 때 그게 환자들에게 설득력 있게 들어간다라는 부분을 사실 중점적으로 했다면, 마찬가지로 반대로 같은 비만에 관련된 그리고 그냥 단순히 이론이 아니라 경험을 가진 비만인들이 목소리를 동일하게 전 세계적으로 낸다라고 했을 때 그게 가지는 파워가 또 어마어마할 거라 저는 비만인의 목소리를 더 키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, 비만에 대해서 조금 더 경험적으로 이야기를 좀 하고 비만인을 만날 때 어떻게 보면 차별과 낙인 없이 대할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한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전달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, 이 ECPO라는 단체 역시도 그런 활동들을 하더라고요.